안녕하세요. 문훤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나온 6.21 부동산 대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통령이 바뀐 이후 처음 나온 부동산 대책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부동산 때문에 대통령에 당선되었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새로운 정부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죠. 실제로 신경 쓰는 적도 보입니다. 그동안의 부동산 대책은 투자자의 매도 유도를 위한 규제 중심이었으나 이번에는 규제 완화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의 주소에서 보도자료 전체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크게 부동산 정책, 임대차 시장 안정 방안, 분양가 제도 개편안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정책입니다. 연합뉴스에서 정리한 요약본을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종부세와 취득세가 완화됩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100%에서 60%로 깎아주었습니다. 종부세라는 게 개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해서 여기에 기본 공제를 빼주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서 과세표준이 산출이 되는데, 여기에 곱하는 공정시장가액을 60%로 깎아줌으로써 세금이 대폭 완화됩니다. 1주택자뿐만 아니라 다주택자의 세 부담도 완화되었습니다. 거기다 22년 한시적으로 1세대 1주택자 특별공제를 3억 원으로 추가 도입했고요. 고령 장기보유자 종부세 납부유예도 발표되었습니다. 고령 장기보유자란 60세 이상 또는 5년 이상 보유한 자가 1세대 1주택자이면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종합소득금액 기준 6천만 원 이하이면서 종부세 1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납부유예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 저가주택에 대해서 주택수 제외 요건을 구체화했습니다. 이는 세금을 안 내는 것이 아니라 과세 표준에는 합산을 하는데 종부세 중과세율 적용 대상에서 제외시켜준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2022년 11월 종부세 고지분부터 적용 예정입니다. 그 다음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연소득 주택가격 제한 없이 누구나 200만원 한도 내에서 취득세가 면제됩니다. 기존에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취득세 면제 요건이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원 미만이어야 하고 수도권 4억, 비수도권 3억 이하인 주택이어야 가능했기 때문에 꽤나 까다로웠습니다. 수도권에 4억 이하 주택이 많지 않잖아요. 개선 이후로 수혜 대상이 대폭 확대되게 됩니다. 이는 2022년 6월 21일 이후 취득주택부터 소급 적용이 추진됩니다. 이외에도 공시가격이 급등하면서 국민 보유 부담이 증가되면서 공시가격 제도를 개편하였습니다. 보유세는 시가가 아니라 공시가격 기준으로 과세하기 때문인데요. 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재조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자세한 발표는 없고 연구 용역 착수 단계입니다.
그리고 실수요자 LTV, DSR 완화 내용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부분은 발표된 주요 정상화 과제에서도 언급되었습니다. 생애 최초 구입 LTV를 지역, 주택가격, 소득에 상관없이 현재 60에서 70%에서 개선 후 80%로 완화하고 대출 한도는 현 4억 원에서 6억 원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DSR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의 만기를 늘려주는 방안 등을 복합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주택연금 활성화 대책도 있습니다. 우대형 주택연금 주택가액 요건이 1.5억에서 2억 원으로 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초기 보증료 환급 절차가 합리화되었습니다. 다음은 주택공급 확대 규제 완화 방안입니다. 연도별, 지역별 250만 호 이상 주택공급 로드맵을 마련한다고 하며 7, 8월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공급 신뢰 및 시장 안정 기반 확보가 목적입니다. 또한 현 규제 지역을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현재 규제 지역은 투기 과열지구 49곳, 조정 대상 지역 112곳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즉 주정심에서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지방 쪽 조정 대상 지역 일부는 조정지역에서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수도권도 해제될지 궁금하네요. 임대차 시장 안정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임차인 부담 경감과 임대주택 공급 확대로 나뉩니다. 임차인 부담 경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상생임대인 지원제도입니다. 이번 6.21 부동산 대책에서 가장 실효성이 높은 부분이고 사람들도 관심을 갖는 부분이죠. 상생임대인 제도란 임대 계약이 만료된 주택을 다시 임대하면서 5% 이내로만 증액하면 1주택자 비과세를 위한 실거주 2년 의무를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 만약 기존 세입자가 나가더라도 바뀐 세입자에게 5% 이내로만 증액하면 적용 가능합니다. 이때 재계약 시점은 2021년 12월 20일부터 2024년 12월 31일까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받은 경우에 한합니다. 사실 상생임대인은 원래 있던 제도였는데요. 적용받기가 까다로웠습니다. 이전에는 임대 개시 시점에 1세대 1주택자이면서 기준시가 9억 원 이하인 주택이어야 했는데 개선 후에는 이 요건이 폐지되어 고가주택이어도 해당이 되고요. 다주택자라도 향후 1주택자 전환 계획이 있는 임대인에게도 혜택이 적용됩니다. 또한 이전에는 거주요건 2년 중 1년만 인정되었는데 개선 후에는 2년까지 거주요건이 면제되고요. 이전에는 장특공제가 적용되지 않았는데 개선 후에는 장특공제 적용을 위한 2년 거주요건이 면제됩니다. 기존에는 22년 말까지였는데 24년 말까지로 적용기한도 2년 연장되었습니다. 참고로 상생임대인 제도의 경우 갑론을박도 많고 부동산 커뮤니티에는 본인이 적용 가능한지 질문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경우의 수에 따라 적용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주위의 세무대리인에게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로는 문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갱신 만료 임차인 전세대출 지원도 나왔습니다. 전세금이 크게 올라가면서 대출금액이 늘어났고 거기에 이자 비용도 크게 높아져서 서민의 전세대출 부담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책으로 2.4% 이하의 꿀같은 버팀목 전세대출을 받을 지원 대상이 늘어났습니다. 수도권 보증금을 3억에서 4.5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1.2억 원에서 1.8억 원으로 늘립니다. 지방은 보증금을 2억에서 2.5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0.8억에서 1.2억 원으로 늘립니다. 단 서민지원 상품이기 때문에 지원 조건은 엄격합니다. 만 19세에서 34세여야 하고 연소득 5천만 원 이하 무주택자여야 하고 부부합산 순자산 3.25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일반 임차인 지원입니다. 월세 세액공제율이 확대됩니다. 현재는 총급여 7천만 원 이하는 10%, 5,500만 원 이하는 12%의 세액공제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개선 후 7천만 원 이하는 12%, 5,500만 원 이하는 15%의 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 22년 월세액부터 적용됩니다. 그리고 전세금, 월세보증금 대출 원리금 상환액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확대해줍니다. 연 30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월세 세액공제와 전월세 대출 원리금 소득공제는 무주택 세대주인 근로자만 적용 가능합니다. 또한 임대주택 공급 확대 정책도 나왔는데요. 먼저 임대주택 건설 지원 부분에서는 법인, 개인 등 사업자 유형별로 나누어서 부동산 세제 중과 기준을 완화하였습니다. 다음은 임대매물 유통물량 확대 부분인데요. 규제지역 주담대 처분 전입 의무가 완화되었습니다. 현재는 주담대를 받으면 1주택자는 기존 주택 처분 의무가 있고요. 신규 주택 전입 의무가 있습니다. 개선 후에도 기존 주택 처분 의무는 존재하는데요. 처분 기한을 6개월에서 2년으로 완화하고 신규 주택 전입 의무를 폐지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일시적 2주택 제도가 실질적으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규제지역인 경우 일시적 2주택 제도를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거주 의무도 완화되었습니다. 현재는 분상제 적용 공공택지는 5년 이하, 민간택지는 3년 이하의 실거주 의무가 적용됩니다. 분상제 대상 지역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받기 때문에 투자 목적 수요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서 그것을 제한할 용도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개선 후에도 실거주 의무 기간은 공공택지는 5년, 민간택지는 3년 그대로 적용이 되지만 거주 의무 기준일이 최초 입주 가능일부터가 아니라 양도상속 증여 전까지만 실거주를 하면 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최초 전세대출 기준 비고가 주택 보유자에 대한 전세대출 보증 연장을 허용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전세대출 후에 시세가 올라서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 주택이 된 경우에는 전세대출 보증 연장이 안 되었는데요. 개선 후에는 시세가 올라서 9억 원을 초과해도 퇴거 시까지는 전세대출 보증 연장이 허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담대 한도가 단계적으로 완화됩니다. 이는 현재 보유 중인 부동산에 대해서 생활 안정자금 목적으로 담보를 설정하고 대출을 받는 제도인데요. 현재는 연 1억 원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를 개선 후에는 2억 원으로 완화하고 부동산 시장의 상황을 봐서 추가 완화를 검토하겠다고 합니다. 단, 주택구입 금지 목적의 서약서 제출은 여전히 유지됩니다. 다음은 분양가 제도 개편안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즉 분상제는 부동산에서 뜨거운 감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거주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까지 청약하게 만들어서 실제로 입주해야 하는 사람은 입주하지 못하고 프리미엄을 만들고 주택가격을 올리는 주범이 되며 기존 소유자인 조합원의 돈을 소수의 당첨자가 탈취해가는 희대의 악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정책이란 것이 선이라는 탈을 씌우고 듣기 좋은 말을 붙일수록 부작용이 많잖아요. 참고로 분상제를 개편하면 누가 이익을 볼까요? 분상제가 폐지되거나 개편되어 분양가가 올라가면 조합원의 분담금이 줄어들고 수익이 확대되기 때문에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의 재건축 재개발 주택 또는 입주권을 보유한 조합원들에게 이익입니다. 반대로 청약에 당첨돼서 입주하는 일반 분양자들에게는 그만큼 손해겠죠. 그리고 분양가가 올라가면 시공사들도 이익입니다. 일반 분양 수입이 늘어나 환급금이 발생하게 되면 조합원들이 고급화 명목으로 지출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고급화를 통한 시공사의 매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분상제가 어떻게 개편될 예정인지 보실까요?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정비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이주비를 분양가 산정에 포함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민간택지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기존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내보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주거이전비, 상가의 경우 영업손실 보상비, 명도소송비, 이주비 대출이자, 총회 운영비 등 여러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을 분양가에 반영시켜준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자재값 상승분을 분양가에 반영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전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자재값이 너무 비싸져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도 비슷하게 있던 제도인데 건축자재 인상 요인이 더 잘 반영되는 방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택지비를 검증할 때 현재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는데 외부 검증위원회를 신설해서 투명성 있게 보겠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고분양가 심사 합리성을 제고한다고 합니다. 자재가격 상승분도 반영하고 인근 시세 산정 기준을 20년에서 10년 이내로 변경하고요. 투명성 제고를 위해 배점도 모두 공개한다고 합니다. 22년 6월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하는 사업장부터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허그 고분양가 심사는 이미 시세 반영이 잘 되어서 분양가가 비싼 현실입니다. 당첨으로 인한 프리미엄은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니 투자를 위해 매수하려는 분들은 더 알아보시고 매수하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건들을 반영한다고 하더라도 분상제가 최대 4%밖에 올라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보여주기식 전시행정으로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4%가 상승하더라도 여전히 프리미엄은 몇 억대 단위일 것이기 때문에 무주택자는 좋아할 것이고요. 분상제 철폐 또는 완화를 생각했던 기존 조합원들은 기대를 많이 하면서 분양을 연기했었지만 뒤통수 맞은 기분일 것입니다. 분양을 미루면서 발생한 금융 비용이 상승된 분양가 수입보다 더 컸으니 오히려 손해인 셈이죠. 국토부에서는 향후에도 추가 개선은 추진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만약 추가 개선한다고 하면 조합은 분양을 고의로 지연시켜서 시장 공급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부동산 대책이 다주택자에 대한 배려는 없다는 점이 안타까웠습니다. 전월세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사람들은 다주택자이며 다주택자가 없으면 현금이 부족한 사람이 원하는 곳에서 거주하기 어려워집니다. 적폐 이미지가 씌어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다주택자는 매수 여건이 어려운 무주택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입니다. 다주택자와 협업해서 갈 생각을 해야지 적폐로 몰고 증오심리만 부추기면 오히려 시장에 안 좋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혜택 없는 규제는 여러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난 임대차 3법 개정 때 법으로 전세 상승분을 억지로 규제했었죠. 그러자 집주인들이 전세를 아예 안 주는 게 이득이어서 전세 공급이 부족해져 전세값이 폭등했던 전세 대란이 발생했었죠. 유주택자를 공격했지만 결국 피해는 세입자들이 보게 됩니다. 경제를 배울 때 초반에 배우는 내용이죠. 조세는 결국 세입자에게 전가된다는 사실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도 다주택자를 없애고 싶다면 적어도 퇴로는 마련해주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요? 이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정치인들은 민생 안정에는 큰 관심이 없고 표팔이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폭등도 폭락도 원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표가 떨어져 나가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 부동산이 횡보하면서 천천히 안정되기를 바라는 정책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 전 국민의 관심이 부동산에 쏠려있기 때문에 새로운 정부에서도 부동산 관련 정책은 계속 낼 것 같습니다. 현재 한국이 컨트롤할 수 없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이슈 때문에 정책도 섣부르게 내기도 어려울 것 같고요. 정책이 업데이트되면 저도 팔로우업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